자, 영제 시리즈가 또 나왔습니다. 저번에는 소개만 했는데 영제, 어, 일 주부터, 아, 일 원부터, 어, 육십, 오백 원까지 전부 육십칠 등급이고요. 네, 육십칠 등급. 네, 육십칠 등급입니다. 육십칠 등급. 육십칠 등급 시리즈. 네, 팔팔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예. 육십칠 등급 풀세트. 오늘은 풀이 많, 많이 나오는데요. 예, 풀. 딱 풀이 아니고, 예, 정말로, 어, 꽉 찼다는, 네, 꽉 찼다는 뜻의 그런 풀이죠. 예, 풀세트. 예, 풀세트 보고 계십니다. 자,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 일 원, 십 원, 오십 원. 네. 자, 여러분, 여기서, 어, 또 화폐 상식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어, 매번 말씀드리지만 사이돈이라고 있어요. 사이돈. 사이돈은 오자 들어간 게 사이돈인데, 외국에 나가면 이자 들어가는 돈도 있어요. 이, 이자 들어간 돈. 어, 어느 나라는 삼자 들어가는 사이돈까지 있는데, 예, 저희는 이자가 없기 때문에, 예, 오자 하나만 사이돈으로 통용이 됐었죠. 이 사이돈은 왜 비싸냐? 처음부터 발행량이 거스름돈이기 때문에 얼마 많이 안 해요. 여러분, 우리나라 오백 원, 오 원, 오십 원, 오백 원, 그 다음에 오천 원, 오만 원은 워낙 고액권이니까 그건 수요에 따라서 맞춰야겠지만 오천 원짜리도 발행량이 제일 적어요. 지폐 중에서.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이 영제는 어떤 게 가장 비싸냐? 오십 원짜리가 가장 비쌉니다. 오십 원짜리가. 막말로 이거 한 장에 이거 다섯 장이라고 하면 조금 오바지만은 이거 한 장에 나머지 다섯 장이라고 하면 좀 오바긴 하지만 그 정도로, 어, 오십 원이 가장 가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오자가 들어간 거겠죠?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 네, 오백 원. 네, 오백 원입니다. 오백 원. 오자 들어간. 그 다음에 얼마일까요? 오 원일까요? No, no, no. 죄송합니다. 오 원 아니고, 그 다음엔 백 원입니다. 백 원. 네. 백 원짜리고요. 네. 자, 오십, 오백, 백. 기억하셨죠? 오십, 오백, 백. 그 다음에 오 원입니다. 그래도 이 작은 오 원이 사 등이에요. 사 위. 그 다음에 십 원짜리입니다. 십 원짜리. 그 다음에 일 원. 왜 가치가 틀릴까요, 여러분? 바로 <laughs> 희소성, 희소성 하나로 모든 건 가치가 정해진다는 거죠. 자, 말이 길었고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오늘 영제 오백 원 육십칠 등급 시리즈 삼백육십만 원 출발합니다. 자, 이 삼백육십만 원 출발은 자, 한 달 후에 가격을 선반영 어, 한 걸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큰맘 먹고 삼백육십만 원짜리 풀세트로 들여놓으시면, 이 풀세트 사실 몇 개 없어요. 풀세트로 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분도 한번 보내서 이렇게 했겠어요? <clears throat> 수집한 거지. <clears throat> 완집으로 수집을 했기 때문에 이 풀세트가 있는 거고, 모든 완집된 풀세트는 프리미엄이 조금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 개별가로 계산하시면 안 되고, 예, 개별가로 계산해도 삼백오십 전후 나와요, 여러분. 그리고 이 풀세트는 그만한 한 십 퍼센트 이상의 또 프리미엄 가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삼백육십만 원에, 여러분들 제가 화면을 이쪽으로 하는 이유는 옆에 채팅창에 이 등급이 안 보일까봐 한 거고요. 조금 더 원래 화면 속으로 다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풀세트가, 예, 여러분들 다 뒷면은 볼 것도 없어요. 뒷면은 다 볼 것도 없고, 그래서 풀세트로 삼백육십만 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네, 골퍼님 좋습니다. 네. 삼백육십만 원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clears throat> 자, 삼백육십에서 여러분, 이, 이번에는 오만 원 단위가 아니라 백만 원부터 오백만 원 미만까지는, 네, 십만 단위이기 때문에 삼백칠십, 예, 기다리고 있으면서, 네, 여러분 계속 제가 이 영제 건에 대해서는 항상, 예, 준비되어 있고, 육십팔 등급도 준비되어 있고요. 육십구 등급 풀세트는 섭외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희가 말씀드리지만 육십육 등급서부터 지폐는 좀 준고등급으로 치고 육십칠 등급서부터 고등급으로 간주하고 있죠. 육십팔 등급하고 육십칠 등급은 배수가 상당히 많이 차이 나요. 육십팔 등급하고 육십구 등급은 거의 열 배 이상 차이가 나요. 예, 열 배 이상, 열 몇 배가 차이 날 수도 있고, 예, 더군다나 육십구 등급이 몇 장 없을 때는 그 이상의, 예, 가격 차이. 왜 그러냐? 희소성. 아까 백 도산인지 백 뭐 도산에 따라 도산인가 봐요. 백 도산님께서 뭐 천오백 원짜리가 얼마라고 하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희소성만 아시면 인정하실 건데 좀 아쉽게 됐네요. 그리고 이 삼백육십만 원도 여러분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 이거 일 년 후에 제가 재출품하는 일 호가 될 수도 있어요. 이런 것은 삼백육십만 원은 다시 재출품해서, 예, 이득이 된다면 바로 나올 수 있거든요. 아까처럼 뭐 천 단위, 몇천 단위, 억 단위가 넘어가면 거의 안 팔아요. 그분들은 뭐 기둥 뽑아서 뭐 가져가겠어요? 여유가 있으니까 가져가신 거고, 급하지 않으니까 안 팝니다. 그럴수록 화폐 시장은 뜨거워지느냐, 좀 식어요. 그런 게 나와줘야 되는데, 그래서 저는 뭡니까, 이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으면 언약을 해놓습니다. 제가 콜을 할 땐 이 환경이 좋을 때니까 출품 해 달라고, 알겠다고 어, 말씀들은 하시죠. 예, 그 정도까지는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영재 풀세트 삼백육십만 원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영재 풀세트 삼백육십만 원 없으면 자, 유찰 선언 들어가야죠 뭐. 자, 유찰 카운트 십 초 주세요. <clears throat> 자, 영재, 자, 육십칠 등급으로 이루어진, 네, 풀세트, 자, 삼백육십만 출발했고요. 네. 자, 유찰 카운트 끝났으니까 유찰 선언하겠습니다. 자, 유찰! 요를 요게 잘 해서.